안녕하세요. 네, 부에 관한 모든 지식 부파TV 파로스입니다. 이십팔 일 전세사기 피해자에 대한 선구제 후구상 지원을 골자로 하는 전세사기특별법 개정안이 오늘 국회를 통과되었습니다. 이번에 통과된 개정안은 전세사기 피해자인 임차인의 전세보증금 일부를 우선 정부기관이 돌려주고, 자, 이걸 선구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후에 임대인에게 구상권을 행사해 비용을 보존하는, 즉 후회수를 하는 골자로 하는 것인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 등의 기관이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의 보증금 반환 채권을 사들인 뒤 임대인에게 구상권을 행사하는 방식입니다. 피해자들의 주거에 초점을 두지 않고 전세 보증 반환 채권을 네, 정부에서 사줘야 하는 만큼 자, 그 액수를 정하는 것도 좀 어려운데요. 자, 여기에 따른 또 예산을 편성하는데도 네, 오랜 시간이 예, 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별법이 지금 통과되었다고 해서 이 선구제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우선 대통령실이 선구제 후 회수를 골자로 한 야당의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 즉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이십팔 일 처리될 경우 대통령의 재의 요구권, 즉 거부권 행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행사를 할 것으로 좀 입장을 좀 밝혔다고 하는데요. 자, 이날 본회의에 법안이 통과 지금 되었고요. 자, 이것이 이제 긴급 이송을 통해서 정부에 오게 되면 대통령실은 이십구 일 즉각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예, 방침이라고 합니다. 자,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문화일보와의 통화에서 무주택 서민들의 청약저축으로 조성된 주택도시기금을 전세사기 피해자에게 지원하는 것은 큰 문제라며 필요한 상황이 오면 거부권 행사 등을 통해 대통령실의 입장을 명확히 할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가요, 정부 공인 일만 칠천여 건에 다르고요. 사기 피해자 여덟 명이 지금 유명을 지금 달리한 가운데 특별법이 지금 통과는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재정 부담 등의 이유로 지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 법안 통과 직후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예, 말을 했고요. 자, 그 이유는 지금 재정이 예, 지금 주택도시기금 재원 활용하는 부분에서 주택도시기금 여유자금이 이렇게나 지금 낮은 상황이라서 기금을 지금 마련하기가 어렵다. 네, 주려고 해도, 어, 지금 재정이 지금 힘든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어쩔 수 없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 한다고 합니다. 특별법이 통과는 되었지만 이십이 대 국회 구성과 법안 재논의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만큼 피해자 구제는 또다시 당분간 답보 상태에 머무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당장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구제를 지금 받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이에 맞서서 네, 전세 사기 특별법에 맞서서 정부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집을 한국토지주택공사, 즉 엘에이치가 경매에서 낙찰받아 이를 공공임대주택으로 전환해서 십 플러스 십 년간 제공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방안을 이십칠일 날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을 우선 거주를 하고 또 원한다면 십 년을 더 살 수 있게 하는, 네, 총 이십 년을 살 수 있게 해주는 방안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 야당 주도로 이십팔 일 국회 본회의가 지금 통과되었고요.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에 대한 막대응으로 이십칠 일 날, 네, 정부가 이게 발표를 했는데요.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은 선구제 후 회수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야당안에 대해 혼란과 불편을 가중할 수 있고 사실상, 예, 재정이 많지 않아서 시행이 불가능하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자, 전세 사기 피해자에게는 우선 매수권이 있습니다. 어, 경매로 진행이 되면 전세 사기 피해자이신 분으로 인정이 되면 그 해당 집을 우선 매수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선 매수를 하는 권리가 생긴다 할지라도 돈을 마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것도 좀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좀 구제하는, 예, 그런 부분이 좀 어렵다 보니까 그 우선 매수권을 엘에이치가 그 전세 사기 피해자의 우선 매수권을 양도받아서 피해 주택을 낙찰받은 뒤에 그 주택을 공공임대로 전환해서 피해자에게 장기간 제공하는 것이 정부 안의 주요 내용이라고 합니다. 정상 매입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엘에이치는 매입하고 피해자에게 추가 임대료 없이 현재 살고 있는 주택에서 십 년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엘에이치 감정가에서 경매 낙찰가를 뺀 차익은 일종의 피해자의 임차료로 활용되며 그 액수가 부족할 때는 네, 재정 보조를 통해 메우게 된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엘에이치 감정가가 이억 원인 주택을 일억 육천만 원에 엘에이치가 낙찰받았을 경우에 사천만 원의 경매 차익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자, 이때 해당 주택에서 살고 있던 피해자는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먼저 사천만 원의 경매 차익을 받고 나갈 수도 있고, 또는 공공임대주택 월세가 네, 삼십만 원이라고 네, 계산을 했을 때 피해자는 십 년간 무상으로 거주한 뒤 약 사백만 원, 즉 사천만 원에서 그 삼십만 원을 삼십육 개월로 곱한 금액의 경매 차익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랍니다. 만약 경매 차익이 피해자의 임차료로 부족한 경우에는 네, 국고로 보존된다고 하네요. 십 년 거주 후 피해자가 계속 거주를 희망하는 때에는 시세와 대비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십 년 더 거주할 수 있게 해주는 내용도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첫 십 년 거주 때는 소득, 자산, 무주택 요건이 필요 없지만 추가로, 어, 십 년을 거주를 희망할 때는 네, 무주택자만 연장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기존 특별법에서 자, 지원 사각지대에 놓여 있던 위반 건축물이 있어요. 그래서 위반 건축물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근생빌라 조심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자주 드렸는데요. 기존 특별법에서는 지원 사각지대에 놓여 있던 위반 건축물과 신탁사기 주택 등에 대한 방안도 내놨다고 합니다. 자, 위반 건축물의 경우 입주자 안전에 문제가 없으면 이행강제금 부과를 면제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수선을 통해서 안심 거주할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해 줄 예정이라고 하고요. 신탁사기 피해자도 구제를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 신탁사기 피해자에 대해서도 엘에이치가 신탁 물건의 공매 매각에 참여해서 남는 공매 차익을 활용해 피해자를 적극 지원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위반 건축물의 경우 입주자 안전에 문제없이 네, 수선하게, 뭐 수선하고 또 문제가 없으면 이해강제금을 부과하는 것도 면제하고, 그리고 또한 그 부과를 면제하는 등 또 한시적으로 또 양성화 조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반 건축물에서 아무 문제 없는 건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축물 대장상에 위반 건축물로 표기되어 있는 게 이제 없어지는 거죠. 자, 또 다가구 주택의 또 피해자가 좀 문제가 좀 컸었는데요. 자, 다가구 주택은 피해자 전원의 동의로 공공이 경매에 참여하여 매입하고요. 자, 남은 경매 차익을 예, 피해액 비율대로 안분하여 지원함으로써 피해자는 보증금 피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거주 중인 피해 주택의 경우는 경매 시 보증금을 전액 돌려줘야 하기 때문에 제삼자의 경매 참여가 조조해서 피해자 본인의 낙찰이 불가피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공공이 보증금을 인수하지 않는 조건으로 매입하고 경매 차익을 활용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최근 근래에 공공이 전세 보증금을 든 전세 세입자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임차권 등기를 하고, 네, 보증금을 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경매를 진행했을 경우에 낙찰자가 많지 않아서 자, 나중에 자, 이거 인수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포기한다, 임차권 등기 말소시켜주겠다 하는 그런 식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자, 근데 얼마 전에 우리가 경매 법정에서 보았듯이 지금 이제 직접 공공이 이제 낙찰을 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아서 그래서 그것을 임대주택으로 활용할 목적으로 지원을 하겠다고 합니다. 자, 경공매 종료 안전 문제 등으로 피해 주택을 매입하기 어려운 피해자에게는 네, 대체 공공주택에 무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즉 십 년을 거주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이후에도 계속 거주를 희망하면 시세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저렴한 비용으로 추가로 거주 십 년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시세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된 저렴한 비용으로 네, 거주하려면 무주택자여야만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확정된 것은 아니에요. 또한 금융지원도 하겠다고 하는데요. 금융지원 강화 방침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전세 사기 피해자 전용 정책대출 요건을 완화해서요. 그러니까 전세 피해를 보신 분들이 낙찰을 받고 싶어도 돈이 부족하니까 경매로 물건을 받더라도 다시 대출받기가 용이하지 않았는데요. 전세 사기 피해자 전용 정책대출 요건을 완화해서 금리 부담을 낮춰줄 계획이라고 합니다. 피해 주택 중 오피스텔, 오피스텔이 지금 많은데요. 오피스텔 전세 피해자에게도 보금자리론 지원 대상에 주거용 오피스텔을 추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피해자로 결정되면 임대차 계약 종료 이전에도 임차권 등기 없이 기존 전세 대출의 대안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요. 기존 다른 버팀목 전세 대출 이용자도 피해자 전용 버팀목 전세 대출로 예, 대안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피해주택 유형 중 오피스텔이 많은 점을 고려해서 전세 사기 피해자 보금자리론 지원 대상에 주거용 오피스텔도 네, 추가한다고 합니다. 자, 또한 사람들이 전세 사기 피해를 보신 분들이 어, 이제 대출 받도록 하고 경매 나온 집을 사고자 한다면 대출 받을 수 있도록 해줄게 라고 하는데 대출을 받으려고 하니까 거기서 또 방공제를 하는 거예요. 방공제라고 해서 최우선 변제금을 빼거든요. 네, 근데 이제 방공제 되니까 또 돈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낙찰을 받더라도 세입자분들이 그걸 갖다가 잔금을 치르기가 어려웠습니다. 자, 그래서 전세 사기 피해를 보신 분들, 뭐 디딤돌 대출의 경우 최우선 변제금 공제 없이 경락잔금의 백 퍼센트까지 대출이 이루어지도록 예, 개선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피해자가 불가피하게 피해 주택을 낙찰받는 경우 디딤돌 대출의 생애 최초 혜택이 소멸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생애 최초 혜택을 이연할 수 있도록 네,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리도 영 점 이 퍼센트 인하하고 엘티브이 십 퍼센트도 우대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높이고, 예, 대출 한도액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으로 늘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전세 사기 피해 예방에 임대차 계약 과정에서 임차 주택에 대한 임차인들의 정보 접근성을 강화하고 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 책임도 강화한답니다. 아, 그래서 예기치 못한 전세 사기 피해로부터 임차인을 든든하게, 예, 보호를 하겠다고 하는데요. 자, 그 부동산 사장님들께서는 또 뒷목을 좀 잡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계약하는 데 있어서 뭐 갭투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동산 사장님들께서 좀 이런 계약을 좀 안 하려고 하는, 네, 그런 경향이 좀 늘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집주인에 대해서 정보를 좀 제공을 해달라라고 요구하는 부동산 사장님들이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네, 공인중개사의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 더 이제 크게 물겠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사장님들께서, 예, 더 이제 좀 깐깐하게 집주인들 상황을 살펴볼 것 같습니다. 자, 그러한 데다가 안심전세 앱을 활용해서 임대인의 주택 보유 건수 그리고 보증사고 이력 등을 포함한 위험도 지표를 제공해서요. 다가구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임차인은 임대인 동의 없이도 확정일자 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개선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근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전세 피해를 보신 분들은 네, 본회의에 통과된 개정안을 네, 지지를 한다고 하고요. 자, 최은선 미추홀구 전세사기 피해위원회 부위원장은 그간 많은 피해자들이 정부의 주택 매입을 요구해왔지만 실무에서는 부실공사 등을 이유로 매입을 꺼려왔다면서 정부안의 실효성이 의심스럽다고 했고요. 대부분 피해자들이 전세보증금 반환 채권이 사라지는 정부안 대신 선구제 후회수안을 지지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됐다는 소식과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정부가 발표한 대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따라서 자, 이 결론적으로 말하면 정부안이 확정이 돼서 네, 적용이 된다면 자, 경매 차익으로 네, 전세 사기 이제 피해를 지원하겠다. 그리고 십 년 무상 거주를 하게 하고, 그리고 피해자가 이제 살던 주택에 장기 거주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한다면, 자, 우선은 이제 십 년 무상 거주예요. 네, 그러면은 어, 시장에 나와야 되는 매물이 이제 피해, 전세 사기 피해 보시는 분들이 이제 그대로 살고 있고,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또 개발이 막 이루어지고 막 그럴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후에는 이제 실수요자들이 찾는, 예, 빌라가 좀 줄어드는 현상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는 좀 괜찮은 지역의 빌라 가격이 오를 확률은, 예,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당분간은 그래도, 예, 빌라 시장의 혼란스러운 상황은 지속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전세사기 특별법과 정부안을 살펴보았고요. 자, 내일은 부동산 시장 바닥 찍었나, 이제 슬슬 반등하나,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사실은 저점은 일 년 전에, 아니 사실은 이 년 전에, 네, 그때가 이제 완전 바닥이었고, 그리고 일 년 전에는 쌍바닥, 네, <laughs> 주식으로 치면, 네, 더블유, 아, 그 쌍바닥 있잖아요. 쌍, 쌍바닥 찍는 거. 그래서 저점은 일 년 전에 이미, 어, 지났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 슬슬 지방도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세밀한 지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내일 부에 관한 모든 지식 부파티비에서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신 모든 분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